코로나가 돈 지 3년째지만 여전히 우리는 힘들고요. 아직 우리 힘으로 만든 백신을 확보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제 곧 1호 국산 백신이 풀리는데요. 짚고 넘어갈 숙제도 많습니다. 서상희 기자가 생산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초록색 유리병들이 컨베이어 벨트를 따라 옮겨집니다. 10개 한 세트씩 종이박스에 담깁니다. 국산 1호 백신 스카이코비원이 만들어지는 안동 공장의 생산 현장입니다. 외부와 차단된 무균실 안, 온몸을 보호복으로 감싼 연구진들이 백신의 원액이 될 세포를 배양 중인 탱크를 실시간 확인합니다.
적정 환경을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모든 세포들이 영양분을 그리고 산소를 다 공급받을 수 있게 교반을 해줘야 되고.
스카이코비원은 바이러스 항원이 담긴 단백질과 안정화 단백질을 섞어 만듭니다. 독감 백신이나 B형 간염 백신과 같은 합성 항원 방식입니다. 하루 최대 생산 물량은 60만 명분. 모든 공정을 마친 백신은 이렇게 마지막 최종 포장 단계를 거쳐 최종 출하를 기다리게 됩니다. 스카이코비원은 1, 2차 기초 접종용으로만 허가돼 우선 미접종자들에게 활용될 예정입니다. 현재 3, 4차 접종에 대한 효과는 임상시험이 진행 중이어서 아직은 사용될 수 없습니다. 임상 2상에선 추가 접종 후 오미크론을 막는 중화항체가 25배 높게 나왔습니다. 다만 국내에서 우세종이 된 오미크론 하위 변이 BA5에 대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알 수 없어 추가 검증이 필요합니다. 제조사는 백신의 활용 범위를 넓히기 위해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임상 3상을 진행 중입니다. 채널A 뉴스 서상희입니다.